코딩 몰라도 앱 만드는 시대, 진짜 온 걸까요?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이야기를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코딩을 하나도 몰라요. 근데 그냥 인공지능이랑 수다 떨듯이 대화만 하면 내가 원하는 앱이 뚝딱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때요? 완전 공상과학 같죠? 근데 최근에 나온 Claude Code라는 AI가 바로 이 상상을 현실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혁명일지 아니면 그냥 잠깐의 유행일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변화의 한가운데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주 재밌는 새로운 트렌드가 하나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바이브 코딩이라는 겁니다.
바이브 코딩. 이게 뭐냐면요. 이름 그대로예요. 우리가 바이브가 좋다 할 때 그 바이브, 느낌. 그러니까 AI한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분위기로 앱 하나 만들어줘. 이렇게 대화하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죠. 예전처럼 막 복잡한 코드를 머리 싸매면서 한 줄씩 쓰는 게 아니라요. 그냥 자연스럽게 야, 이런 기능 넣어줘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코딩 경험이 진짜 전혀 없던 51세 사진작가 한 분이 단 하루 만에 자기 작품을 쫙 보여주는 웹사이트를 뚝딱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뭘로요? 바로 이 바이브 코딩으로요. 와, 이 기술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진짜 확 와닿는 사례죠.
자, 그러면 궁금해지죠? 이 Claude Code라는 게 대체 뭐길래, 기존에 있던 다른 AI 코딩 툴이랑 뭐가 그렇게 다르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가능해진 걸까요? 기존에 있던 커서 같은 툴들은요, 비유하자면 운전할 때 옆에서 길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같은 거였어요. 개발자를 도와주는 보조 역할이었죠. 근데 Claude Code는 이건 그냥 차원이 달라요. 얘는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그냥 자율주행차예요. 개발자가 실제로 일하는 그 까만 화면, 터미널에서 직접 움직이거든요. 그냥 지시만 받으면 자기가 알아서 판단하고 실행까지 다 해버리는 자율적인 작업자, AI 에이전트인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조수가 아니라 그냥 AI 개발자 한 명을 새로 뽑은 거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이런 엄청난 자율성이 가능한 데에는 세 가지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시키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알아서 파일도 찾아보고 명령도 실행하고 심지어 버그까지 고치는 자율 에이전트 기능. 두 번째는 기억력이 어마어마해요. 20만 토큰이라는 기억 용량으로 프로젝트 전체의 큰 그림을 절대 놓치지 않는 거죠. 이걸 대규모 context 창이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MCP 통합이라는 건데 이건 뭐냐면 외부 데이터나 다른 프로그램이랑 손쉽게 연결해서 훨씬 더 복잡한 일까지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능력이에요. 이 세 가지가 합쳐지니까 이건 뭐 거의 무적이죠.
와, 듣기만 해도 정말 대단하죠? 그럼 이 엄청난 기술이 가져올 미래는 장밋빛이기만 할까요?
글쎄요. 아시겠지만 모든 혁신적인 기술에는 밝은 면이 있으면 반드시 어두운 그림자도 따라오기 마련이잖아요. 기회랑 위험, 양쪽을 다 한번 볼게요. 먼저 좋은 점, 이제 코딩 모르는 마케터나 기획자도 머릿속에 아이디어만 있으면 뚝딱 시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주니어 개발자들은 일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질 거고요. 근데 위험도 만만치 않습니다. AI가 막 짜놓은 코드에 혹시 보안상 허점이 있으면 그건 누가 책임지죠? 그리고 지금 당장은 편하게 만들었는데 나중에 고치려고 보니까 엉망진창인 기술 부채가 쌓일 수도 있어요. 되게 아이러니한 건 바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걸 제대로 감독하고 해결할 수 있는 진짜 잘하는 시니어 개발자가 오히려 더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시대의 한복판에서 우리는 도대체 뭘 준비해야 할까요? 살아남으려면 어떤 능력을 길어야 하는 걸까요? 소셜미디어에서 봤던 한 문장이 진짜 핵심을 딱 찌르더라고요. 이제 생존 전략은 코딩을 배우는 게 아니라 AI한테 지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 말이요. 어쩌면 이제는 내가 직접 코드를 한 줄 한 줄 짜는 능력보다 내가 뭘 원하는지 AI가 정확하게 알아듣고 제대로 실행하게끔 명확하게 지시하고 소통하는 능력. 바로 이게 미래의 가장 중요한 스킬이 될 거라는 거죠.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이 쓰는 AI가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코드를 만들어줬어요. 과연 그걸 100% 믿을 수 있을까요? 이 엄청난 편리함 뒤에 숨어있는 책임과 위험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이제는 진지하게 고민을 시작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